오늘은 조금 낯설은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런 설교 제목을 잘 잡지도 않고 하지도 않지만 시대의 흐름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언택트 시대, 언택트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우리 귀에 자주 들리는 소리가 언컨택트입니다. 줄여서 언택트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컨택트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가르쳐서 컨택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주로 이렇게 해왔지요. 그러나 코로나 이후로 세상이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언택트는 비접촉, 비대면, 즉 사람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거나 접촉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있었지요. 대부분 언택트로 이루어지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이후로는 완전히 언택트 시대가 올 것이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언택트는 가속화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택배를 보내면 어떻게 했죠? 사람을 만나서 사인을 하거나 이렇게 택배를 주고 받았습니다. 요즘 택배 어떻게 받죠? 문 앞에 두고 그냥 벨 누르고 가버립니다. 짜장면을 배달시키면 어떻게 하죠? 통에서 내고 그걸 받고 카드 주고 결제했습니다. 요즘은요, 짜장면을 집 앞에 두고 벨 누르고 갑니다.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미리 한다거나 문 옆으로 준다는 거예요. 배달하는 사람도 배달시킨 사람을 만나기를 싫어하고요. 배달시킨 사람도 배달 오는 사람들을 만나기를 싫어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럴 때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전통적인 예배만 고집할 수 있는가? 전통적인 예배를 드리면 좋죠. 그렇게 가도록 우리 모두는 노력을 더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통적인 예배만 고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특별히 예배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앞으로는 예배 수도 줄여야 된다라고 말들을 하고 있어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통적인 예배만을 고집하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불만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반대로 질병에 노출되기를 싫어하는 성도들은 전통적인 예배 형식을 고집하는 것을 또 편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를 지지할 것이며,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온라인 예배도 소중하지만 전통적인 예배 방법도 소중하다. 그래서 전통적인 예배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가능하면 모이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뭡니까? 선을 연결시켜 두는 것이 옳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언택트 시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로 제일 많이 비난받았던 곳이 어디죠? 교회입니다. 신천지 때문에 제일 많은 비난을 받게 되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좋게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질병을 대처하는 교회 방법이 미숙하다. 사회성이 부족하다. 이기적이다. 건물 중심적이다. 이런 말들로 교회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깊은 생각 중에 우리 교회 구역 예배를 모일 수 있는 구역들은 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모이고, 그렇지 못한 구역은 이렇게 화상 구역 예배로 바꾸는 것이 옳겠다. 이것이 바로 언택트 시대를 준비하는 교회의 모습이겠죠. 언택트 뒤에 숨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잘 들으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게 됩니다. 서로 연결되기 위한 노력이 언택트 뒤에 숨어 있는 내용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언택트라는 말이 사람을 멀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사람과 더 긴밀한 관계를 갖기 위한 언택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됩니까? 나는 당신과 관계를 끊기 싫습니다. 그래서 이것이라도 이건 기능을 통해서 당신과 연결되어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요, 어떤 경우든 서로 연결되려고 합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사람은 사람을 그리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연결되기 위한 또 다른 노력으로 언택트를 선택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컨택트를 위해서 언택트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기서 도태되면요, 이제 여러분은 조선시대 사람이 돼요. 아니 목사님, 나는 나이가 많아서 핸드폰을 다룰 줄 몰라요. 아이고 목사님, 나는 눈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아이고 목사님, 이거는 젊은 애들이나 하는 일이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다가는 여러분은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조선시대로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는요, 배워야 돼요. 따라서 하세요. 배워야 한다. 이제는 기계와 친해져야 돼요. 그래야 언택트 시대를 준비할 수가 있는 거죠. 새로운 기술이 나오는데 이걸 습득하지 못하면요, 나는요 조선시대로 가야 돼요. 새로운 문화가 생기는데 이 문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나는 조선시대로 가야 돼요.
그런데 이걸 나쁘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컨택를 위해서 언택트를 받아들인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우리는 contact와 untact를 동시에 드나들어야 됩니다. contact만을 이제 고집할 수가 없어요. 이제 만나야 된다. 만나서 일을 하자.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 이제 얼굴 보고 상담하자. 이런 시대는 지나가 버렸어요. untact만을 추구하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니죠. 그죠? 그러나 이 contact와 untact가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우리는 또 다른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이런 시도들이 없었느냐? 있었죠. 그죠? 그런데 코로나 이후로 더 급속하게 언택트 시대로, 비접촉을 통한 소통의 시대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에요. 왜 그러느냐? 불안하거든요. 사람이 좋은데 사람 만나기가 불안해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사무실들이 많이 없어질 것입니다. 이제는 전부 다 집에서 컴퓨터로 일하는 시대가 곧 올 것입니다. 준비하지 못하면 안 돼요. 이 불안과 편리, 불안하기 때문에 untact로 가고 untact로 가면 편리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 untact가 contact를 거부하는 untact가 아니라 또 다른 contact를 위해서 untact를 시작, 시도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오늘 저 수준에 안 맞게 영어를 자꾸 쓰니까 여러분이 지금 contact가 뭐면 untact가 뭔지 지금, 지금 헷갈리실 건데 저도 지금 헷갈려요. 자주장 그렇게 불안하고 편리한 것을 찾기 위해서 untact로 가는데 이 untact는 단절을 위한 untact가 아니라 contact를 위한 untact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코로나 이후로요. 얼마나 많이 바뀌었느냐. 자, 지금까지 그러면 부분적으로 untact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자, 스마트폰으로 물건 주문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요. 컴퓨터로 다 물건 주문, 이것도 untact예요. 자, 요즘 은행, 은행 계좌 만들 때 은행 갑니까? 안 갑니까? 안 갑니다. 그죠? 연세 많으신 분들만 은행 가요. 젊은 사람들은 안 갑니다. 집에서 다 만들어요. 저도 이번에 뭐 조그마한 펀드 하나 가입했거든요. 집에서 다 가입했어요. 은행에 갈 이유가 없고요. 펀드 회사에 갈 이유가 없어요. 서로 만나지 않고도 기계를 통해서 모든 업무를 다 보고 있는 중인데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더 가속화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코로나 이후로 비접촉 업무들이 활발해졌습니다. 자, 재택근무. 여러분, 재택근무. 옛날에는요, 특수한 직종이 있는 사람들만 재택근무했어요. 요즘 미국은 아직까지도 전부 다 재택근무하고 있어요. 이제는 재택근무가 일반화되기 때문에 사무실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옛날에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을 때 뭐 했습니까? 면접, 그, 컨택트 면접했잖아요. 얼굴 보고 면접했잖아요. 요즘은요, 화상 면접합니다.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앞으로 학교 숫자가 굉장히 줄어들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번 학기요, 저도 이번 학기 전체 온라인으로 영상 수업했어요. 지금 우리 집에 레포트 이만큼 와 있습니다. 왜? 이거 이제 읽고 학점을 줘야 될 그런 시간표가 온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불편하더라고요. 저같이 이렇게 영상을 많이 찍고 하는데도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가면 갈수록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 왜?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그 강의하는데 두 시간, 반나절에 다 날아가 버리는데요. 영상 수업에 딱 찍어 보내니까요, 한 시간 반만 내가 딱 수고하면요, 딱 찍어서 보는 끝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가면 두 시간씩 강의해야 되지만요, 영상 수업하면요, 한 오십 분만 강의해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나는 이 학기도 영상 수업 했으면 좋겠어요. 가기도 싫고. 경제도 뭡니까? 절약되죠. 기름값 안 들죠. 차 도로비 안 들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이것뿐입니까? 놀라지 마세요. 의료 서비스도요, 영상으로 합니다. 특별한 것 아니고는요, 영상으로 전부 다 그렇게 진단 내린다는 거예요. 무엇이 달라졌느냐? 코로나 이전에는 선택적으로 언택트를 했다면 코로나 이후로는 강제적으로 이제 언택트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달라진 점이에요. 심리적으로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언택트 시대로 간다는 거죠. 여러분, 최신 유행하는 언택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온라인 회식입니다. 주변에 내가 기록해 두었나요? 네, 온라인 회식이에요. 그럼 내가 온라인 회식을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요, 회사에서 회식하는 시간을 딱 정해 놓는데요. 그러면 각자가 자기가 마실 거, 먹을 거 딱 준비해가지고요, 컴퓨터 앞에 앉는다는 거죠. 그리고 누가 건배하면 이제 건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으면서, 먹으면서 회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 왜 좋다고 하느냐? 감염될 위험도 없지. 그죠? 술잔도 안 돌리지. 이 차, 삼 차 안 가지.
간단하지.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준비하면 되지. 시간 절약하지. 좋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나도 이해가 안 돼요. 회식하면 만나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 있잖아요. 젊은 애들은 이제는요, 꼭 만나야 됩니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방구석 여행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방구석 여행. 자기가 다녀왔던 여행지에 대해서 막 글을 쓰고 사진을 올리고 나눈다는 거예요. 컴퓨터를 통해서 세계 여행을 한다는 거죠. 방구석 라이브가 뭔지 아세요? 이제는 가수들이 사람들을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요, 어떤 스튜디오에 자기들이 막 연주하면 이걸 각 사람들이 그걸 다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왜? 줄 설 필요 없고 감염의 위험에 노출되지 않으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새벽 배송은 알죠? 주문해 놓으면 딱 새벽에 문 앞에 딱 갖다 놔요. 앞으로는요, 홈스쿨링도 굉장한 유행을 타게 될 것입니다. 드라이브 스루, 뭔지 알죠? 맥도날드. 얼굴도 안 봐요. 미리 딱 주문해 놓으면 도착하면 딱 줘요. 요즘은 커피도요, 딱 도착하기 전에 전화해 놓으면요, 딱 준비해 놓으면요, 차 타고 가면서 카드 주고 커피 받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인 줄 알았더니요, 생선회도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딱 주문해 놓고 도착하면 주문해 놓은 거 딱 주고 카드 주고 탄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시대가 되었어요. 재미있는 언택트가 뭔지 아세요? 학교 입학식을 하는데요, 아이들이 한 명도 안 보여요. 운동장에 뭐가 있느냐? 자동차만 있어요. 그 뭐냐 봤더니 애들이 전부 다 자동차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입학식 한다는 거예요. 음악회도 다 차 안에서 해요. 더 놀라운 건요, 어느 한 사람이 이 사진을 올렸는데요, 고해 성사를 <laughs> 신부는 밖에 앉아 있고요, 고해하는 사람들은 차 안에서 고해하더라고요. 그 신부가 차를 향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더라고요. 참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언택트가요, 소비 형태도 바꿔버렸어요. 이번 코로나로 매출이 가장 감소한 업종이 뭐냐? 뭐겠어요? 면세점. 여행을 못 가니까 다 문 닫았어요. 항공사, 여행사, 영화관 다 문 닫았어요. 반대로 매출이 가장 많이 오른 업종이 뭐냐? 자전거. 제일 많이 팔렸대요. 그죠? 이제는 집 안만 있으니까 답답하거든요. 자전거를 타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 쇼핑. 전에는 대형 마트에 가면 딱 먹을 것만 구입해 왔지만 이제는요, 한가득 구입해 와요. 그죠? 여러분은 안 그렇습니까? 한가득 구입해 와요.
놀라운 건요, 코로나 이후로 성형외과가 굉장히 그 뭐랄까요, 프로테이저 많이 올랐다 그래요. 왜냐하면 다 마스크 끼고 다니니까 이번 기회에 고쳐서 안 고친 것처럼 <laughs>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앞으로요, 악수도 없어질 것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설명을 들어보세요. 병원에 입원한 환자 중 백 명 중 네 명이, 백 명 중 네 명이 의료진과 악수해서 생긴 세균으로 입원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발표한 거예요. 그런데 병원의 의료 종사자에 의해서 세균에 감염된 사람들 중에서 연간 미국만 하더라도 칠만 오천 명이 죽는다는 거예요. 엄청난 숫자겠죠. 미국만 병원에서 소, 어, 감염된 세균에 의해서 칠만 오천 명이 죽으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요즘 신세대들은 악수 안 하잖아요. 이렇게 주먹으로. 그것을 뭐 피스트 범프라 하더라고요. 피스트 범프를 한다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도 피스트 범프를 하면 좋겠어요. 그죠? 어, 왜냐하면 세균의 위험성이 다 있기 때문이죠. 더 좋은 인사는 눈으로만 하는 인사죠. 그러니까 병원 갔다 온다. 사람들하고 악수를 많이 했다. 손을 씻어야 돼요? 안 씻어야 돼요? 반드시 씻어야 돼요. 칠만 오천 명이 의료진 종사자에 의해서 세균에 감염되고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내가 영주 보고 그랬어요. 우리 교회에서 제일 위험한 대상은 너다. 왜냐면 우리는 다른 사람과 별로 접촉 안 하잖아요. 너 영주 집사는 그 현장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하는 말이 마스크만 착용해도 손만 자도 씻어도 뭡니까? 감염의 위험이 뚝 떨어진다는 거예요. 좋은 말이죠. 우리가 꼭 배워야 될 말이죠. 자, 이런 시대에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말이에요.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고 있는데 교회는 건물 중심 예배에 붙잡혀 있어야 되느냐 이거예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에요. 잘 들으세요. 한국 기독교 목회자 협의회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여론조사를 실시했어요. 코로나 이후 오십칠 퍼센트가 주일 예배에 출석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교회 가서 직접 예배 드리지 않았다. 출석하지 않은 사람 중 육십이 퍼센트는 온라인 예배나 혼자 다른 곳에서 예배 드렸고 삼십팔 퍼센트는 주일 예배를 하지 않았다. 아예 삼십팔 퍼센트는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
온라인 예배를 드렸다는 분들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가 자신이 출석하고 있는 교회 예배를 드렸고 이십이 퍼센트는 가정 예배를 드렸고 십오 퍼센트는 자신이 출석하지 않는 다른 교회 예배를 드렸으며 십이 퍼센트는 혼자 큐티를 했다. 자, 이것이 오랫동안 계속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끝나는 거예요. 교회는요, 모여서 예배 드리지 않으면요, 출석률이 떨어지게 됐어요. 왜 교회가 건물 중심적이냐? 이 건물 중심적인 교회가 될 때에 교회가 가장 활발해져요. 이건 성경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을 지을 것을 명령했고 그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말했잖아요. 그곳에서 여호와의 임재가 일어나게 되고 여호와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게 되고 그래서 예배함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축복을 누렸단 말이에요. 가장 좋은 이상적인 교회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만을 강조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왜? 조금 전에 말했던 예배 드리지 않은 성도들, 혼자 예배 드리는 성도들, 이런 성도들을 방치해 둘 수는 없다. 이들도 뭔가 언택트를 통해서 컨택트를 이루어내야 된다. 이해가 됩니까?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언택트 시대의 교회는 어때야 되느냐? 저는요, 다른 목사님들과는 다르게 저는 뭐 유튜브를 해서 그런지 이런 고민들이 빨리 찾아왔어요. 그리고 서점에 가서 언컨택트라는 책을 제가 오늘 사무실 놔두고 안 들고 나왔는데요. 그 책을 내가 좀 읽으면서 야, 정말로 이렇게 세상은 급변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서로 연결을 위해서 언택트를 교회가 이제 받아들일 때가 되었다. 한 발 앞서서 준비하지 않으면 잘못하면 교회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결론 맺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나는 무엇에 더 집중해야 될 것인가? 이 언택트 시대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더 집중해야 되느냐? 예배에 더 집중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여서 드리든 온라인으로 드리든 예배에 더 집중해야 돼요. 가능하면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려야 돼요. 두 번째로는요, 진짜 성경 읽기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교회가 여러분들을 도와주는데 한계가 왔어요. 모여서 예배 드리는데 한계가 왔어요.
지금 당장은 아니다 할지라도 앞으로 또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은 이번 겨울이 더 무서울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이 성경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이 성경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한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읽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너무나 무디어지고 너무나 약해집니다. 이제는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 이제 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과학을, 과학이 발달하고 세상이 발달하고 많은 것들이 좋아졌지만 신앙을 잃게 만드는 요소들이 그만큼 많아졌다는 것이거든요. 이제는 신앙을 지키기 위한 몸부림이 옛날에는 돈 벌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이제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이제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에 더 집중해야 되고 우리는 성경 읽기에 더 집중해야 됩니다. 이제는 언택트 전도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는 면대면 컨택트를 통해서 전도하는 시대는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언택트를 통해서 전도하는 방법들을 찾아내고 그런 기술들을 개발해내고 그런 방법들을 연구하지 않으면 정말로 전도하기 어려운 그런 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니까 위기가 오는 거예요. 건물 중심의 예배가 안 되다 보니까 성도들의 신앙이 다 무너져요. 이거는요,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건물 중심의 교회가 안 되니까 교인들이 일제히 헌금을 안 해요. 그래 지금 제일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는 교회들이 어떤 교회냐? 빚내서 건축한 교회들은 지금 심각한 위기 속에 빠진 거예요. 왜? 이 빚내서 교회를 건축했는데 교인들이 예배를 모여서 드리지 않으니까 헌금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 주위에 듣는 이야기 들어보면 삼백억 대형 교회는 빚이 있고 오백억 빚도 있고 뭐 백억 빚 있는데 교인들이 안 모이니까 헌금을 안 한다는 거죠. 헌금을 안 하니까 교인 수가 십오 퍼센트 이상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다 떨어져 나갔어요. 우리 교회도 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져 나갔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교회가 위기가 온 거예요. 이 위기 때 건물 중심적인 예배만 고집해야 되느냐? 저는요, 저 생각이 이렇게 많이 바뀔 줄 몰랐어요. 저는 영상 예배를요, 우리 교회에 속한 지교회 외에 뭐 영상으로 예배 드린다, 이걸 저는 지금까지요 찬성한 적이 없어요. 우리가 많은 훈련을 받으면서 다른 교회들이 다 영상으로 메시지 드릴 때 나는 한 번도 우리 교회 영상 예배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내 틀을 바꿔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이제는 세상이 바뀌어진 거예요.
건물 중심적인 교회, 이제는 한계가 오게 된 거예요. 이제는 컨택를 위해서 언택트를 사용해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이럴 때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더욱더 우리는 예배에 집중해야 되고, 더욱더 성경 읽기에 집중해야 되고, 더욱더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언택트 시대의 전도 방법도 바꿔야 된다. 여러분, 뭐 가능하면요, 언택트 시대, 언택트라는 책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 뭐 중요한 내용은 없는데, 제가 봐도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시대가 바뀌어 간다는 것을 알면요, 이제는 취직할 때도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취직해야 돼요. 그죠? 이런 것을 보고 내 진로를 결정하는데도 도움을 얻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자, 어떤 시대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남은 자라면 남은 자답게 하나님과 함께 사시기를 바랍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헌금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누워서 드려서도 안 됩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다른 일을 하면서 힐끗힐끗 설교를 들어서도 안 됩니다. 집중, 또 집중하여 하나님과 연결되는 일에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컨택트 시대든 언택트 시대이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우리 제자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이 연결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도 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아야 될 것 하나, 하나님과 우리와 연결선이 주여 더욱더 견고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컨택트 시대든 언택트 시대이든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언택트 시대에 믿음 잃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